안녕하세요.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최근 일 인 기획사 관련 세무조사 내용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들이 생겨나는지 내용을 살펴보고 현황에 대해서 다뤄보는 영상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한 줄로 끝납니다. 내가 합법이라 믿는 구조, 국세청 문서엔 이미 전형으로 박혀있다. 이 말이 왜 무섭냐면요, 우리는 난 합법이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국세청은 가끔 이렇게 봅니다. 아, 이 패턴 또 나왔네. 오늘은 일 인 기획사든 일 인 법인이든 특히 연예인, 고소득 인플루언서가 자주 쓰는 구조 중에서 국세청이 딱 네 가지를 제일 먼저 뒤집는 포인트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합니다. 걸리면 탈세냐 아니냐 감정 싸움이 아니라 어느 세목으로 터지느냐, 이것이 진짜 포인트인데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족 명의로 기획사 플러스 소득 분산, 그리고 허위 인건비. 첫 번째, 제일 흔하고 제일 전형입니다. 국세청이 실제로 전형처럼 묘사한 유형이 바로 이겁니다. 가족 명의 일 인 기획사를 세워서 수입을 분산하고 실제 근무하지 않은 친인척에게 인건비를 허위 지급한다. 왜 자꾸 나오냐? 사람이 생각하는 게 비슷합니다. 개인으로 받으면 종합소득세가 높죠. 법인으로 받으면 법인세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래서 법인이 받게 하자가 시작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국세청이 보는 포인트는 세율이 아니라 귀속입니다. 세율 차이? 국세청은 누가 벌었냐를 본다. 현실 구현은 보통 이런 식입니다. 광고주나 제작사 계약서의 당사자가 가족 법인이 되고요. 돈도 법인 통장으로 들어오고, 근데 실제 일은 누가 했냐 이렇게 봤었을 때 전부 본인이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국세청이 이렇게 묻습니다. 이 법인이 실제로 매니지먼트 용역을 했냐라는 것이죠. 아니면 그냥 돈만 받는 통로로 쓰여졌느냐라는 부분입니다. 통로로 보이는 순간 프레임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법인 매출이 아니라 개인 소득으로 재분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실질과세 원칙입니다. 국세기본법 십사 조가 말하는 명의가 아니라 사실상 귀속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폭탄이 따라 들어옵니다. 바로 허위 인건비. 가족을 직원으로 올려서 급여를 주는 것, 그 자체가 불법이 아닙니다. 문제는 일한 증거가 없는데 급여가 비용으로 박혀 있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일한 증거가 없는데 급여가 비용으로 나가 있는 경우입니다. 가족 급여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근무 증빙이 없는 가족 급여는 위험하다라는 거죠. 국세청은 여기서 이렇게 봅니다. 이것은 비용이 아니라 대표가 회사 돈을 빼간 거 아니냐. 케이스에 따라서 비용 부인이 되고 어떤 경우에는 상여 처분 같은 형태도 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귀속의 문제, 법인에서 개인으로 재분류가 된다는 부분이 있고요. 필요경비, 손금 부인의 경우에 따라서 상여, 배당, 가지급금 이 세 갈래로 동시에 흔들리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설명이 길 필요가 없습니다. 법인 돈으로 개인 생활을 돌리면 그날로 리스크가 확 올라간다는 내용이고요. 국세청이 좋아하는 것은 말이 아니라 결제 내역입니다. 가족 외식, 개인 여행, 병원비, 학원비, 백화점 이런 것들이 법인카드에 섞여 있으면 국세청은 단순하게 봅니다. 회사 돈으로 개인 생활을 했네, 업무 무관 경비로 비용 부인이 되고요. 그리고 패턴이 잡히면 더 무섭게 됩니다. 사적 유형은 한 건이 아니라 패턴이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람들은 몇 건만 조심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세무조사에서 무서운 건 한 건으로 의심의 문이 열리는 순간 그 다음부터 거래 전체의 흐름을 본다는 것입니다. 제가 늘 말하죠. 법인카드는 회사의 지갑입니다. 회사 지갑을 내 지갑처럼 쓰는 순간 회사는 껍데기 자체가 흔들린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연예인보다도 인플루언서가 더 위험한 구간이 있습니다. 국세청도 유튜버, 인플루언서 등 에스엔에스 리치를 별도 유형으로 잡고 세무조사를 예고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인플루언서는 매출이 아니라 정산이 문제다. 왜냐하면 돈줄이 너무 많습니다. 플랫폼 광고 정산 협찬비, 라이브 커머스 수수료, 공동구매 정산, 후원, 해외 플랫폼 외화 정산, 현물 협찬. 여기서 실제로 많이 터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번 돈인데 내가 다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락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세무조사는요, 누락이 실수든 의도든 결과는 탈루로 찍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플루언서는 월별로 정산서 폴더링이 생명입니다. 플랫폼별 정산서, 입금 내역, 계약서, 캠페인 리포트, 세금계산서, 현금영수증, 이게 월별로 딱딱 맞아야 합니다. 자, 네 번째 유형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세 이야기가 아니라 조사 강도 자체가 달라지는 구간입니다. 허위 용역비라든지 가공 외주, 유령 거래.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실제로 받은 용역이 없는데 용역비를 비용으로 넣어서 이익을 줄였다. 여기서 왜 문제가 커지냐? 첫 번째는 비용 부인은 기본이고요. 거래 상대방까지 연결이 되고, 세 번째로는 거짓 증빙 프레임이 붙습니다. 국세청이 디지털 포렌식 금융 추적까지 언급하면서 강도 높은 검증을 예고한 이유가 여기랑 맞닿아 있습니다. 가공 외주, 허위 용역, 절세가 아니라 리스크다라는 부분 인지하셔야 하고요. 오늘의 핵심을 보면요. 페이퍼 컴퍼니냐 아니면 실체가 있는 법인이냐, 이 부분을 비교하게 되는데 여기서 오늘 이슈들의 핵심이 하나로 정리가 됩니다. 페이퍼 컴퍼니냐 실제 있는 법인이냐, 최근 보도들에서는 특정 연예인 케이스를 두고 모친이 설립한 법인의 가구 주소지가 식당과 겹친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실체가 있느냐라는 논쟁이 커졌죠. 다만 이런 보도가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결론이 난 것은 아닙니다. 소속사는 정식 등록된 업체이고 과세전 적부심사를 통해서 소명하겠다라는 취지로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가져가야 할 것은 하나입니다. 국세청이 결국 보는 것은 주소지가 아니라 업무의 실체입니다. 누가 계약의 주체였는지, 누가 실무를 했는지, 그 실무가 문서와 기록으로 남아있는지, 이것이 승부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숫자를 넣어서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연간 매출이 삼십억이고요. 정상적인 경비는 십억이었습니다. 남는 소득은 이십억이겠죠. 법인으로 인정될 때에는 이억 이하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이억 초과 부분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가 과세되기 때문에 과세표준 이십억이면 이억까지는 십 퍼센트, 십팔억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가 과세가 되어서요. 법인세 합계가 삼억 팔천이 나옵니다. 여기에 지방소득세까지 붙게 되면은 약 사억 천팔백만 원의 세금이 나오게 되고요. 법인에 남게 되는 세후 이익이 십오억 팔천이백만 원이 남게 됩니다. 이 부분이 개인으로 실질과세로 개인으로 뒤집히게 될 때에는 개인 종합소득으로 과세가 되면서요. 종합소득세는 과세표준이 커지면 최고세율 구간이 사십오 퍼센트가 적용이 되겠죠. 지방소득세까지 포함하면은 체감이 더 올라가게 되고요. 과세표준 이십억을 단순 적용하게 되면은 종합소득세가 약 구억 천칠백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자, 차이가 오억이 납니다. 여러분, 여기서 핵심이 나옵니다. 세율이 낮아서 법인이 유리하다라가 아니라 귀속이 바뀌는 순간 세부담 레벨이 통째로 바뀐다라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여기서 더 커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또한 비용 일부가 업무 무관 내지 증빙 불충분으로 부인이 된다라면 과세 표준이 훨씬 더 커져서 세금이 억 단위로 더 뛴다라는 내용이 되는 거고요. 가산세라든지 납부지연이 붙게 되면은 추징세액이 훨씬 더 올라간다라는 거죠. 과소신고의 경우에는 십 퍼센트 가산세, 무신고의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납부지연 가산세까지 붙으면 훨씬 더 체감세액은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왜 일 인 기획사가 타겟이 될까? 여기서 오해가 많습니다. 일 인 법인 자체가 타겟이 아닙니다. 실체 없이 절세만 하려는 패턴이 타겟이 됩니다. 정상 법인은 직원이 있고 사무실이 있고 홍보 마케팅, 계약 지원 같은 용역 수행을 했고요. 비용은 업무 관련한 부분만 결제를 했을 것입니다. 지능형 탈세로 보는 경우에는 직원이 없거나 가족만 올려두고 주소지만 빌려두거나 실체가 불명확하고 실무는 소속사가 다 하고 법인은 돈만 받는 통로 같고 법인 카드로는 슈퍼카라든지 명품이라든지 여행 같은 사적 비용이 섞이는 경우 국세청은 이런 것들을 전형으로 분류해 왔다라는 점, 이 부분이 무섭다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실무 체크리스트도 드리겠습니다. 국세청 레이더에 잘 걸리는 포인트는 보통 다섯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공유 오피스라든지 비상주 등으로 주소지만 있고 업무의 흔적이 거의 없습니다. 직원이 없거나 있더라도 업무가 무엇이 이루어지는지 불분명합니다. 특수관계자 간의 거래가 많습니다. 가족 간의 급여, 용역의 대가가 적정한지 살펴보셔야 하고요. 법인카드, 법인 차량의 개인 사용 패턴의 흔적이 있는지, 그리고 계약 정산 업무 수행 주체가 법인이 아니라 대표 개인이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해결책은 한 문장입니다. 입증은 국세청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납세자가 하는 것입니다. 실질과세는 결국 기록 싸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권합니다. 법인만의 업무 범위가 있어야 합니다. 계약 지원이라든지 제작, 마케팅, 아이피 관리 명확히 하셔야 하고요. 출퇴근, 업무일지, 결과물, 정산서 이런 부분도 갖춰야 하고, 이사회라든지 주총의사록, 그리고 대표하고 법인 간의 거래가 문서회의 의사결정이 기록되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가족급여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타이트하게 적용하셔야 하고요. 직무기술서라든지 근무기록, 결과물이 없다라면 차라리 가족급여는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법인과 개인이 분리되어 있는 부분들, 법인돈은 급여라든지 배당, 대여의 형식 중 하나로 정식 루트로만 가져가셔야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